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제 사 년 차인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남편에게는 연년생 여동생이 있는데 어릴 때부터 시부모님이 가게를 운영하셨던 탓에 둘이서 매일같이 있었고 다른 남매들보다 애틋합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연인인가 하고 착각을 할 정도입니다. 처음 남편과 사귀게 되고 친구들과 만날 때에도 수없이 전화오는 시누이를 잘 챙기는 모습에 다들 헤어지라고 했지만 저는 오히려 여동생을 살들이 챙기는 모습이 또래 다른 남자들과 달라서 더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결혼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였죠. 하지만 그게 저희 결혼 생활에 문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새언니 지금 뭐해요?
저 지금 친정집에 가고 있어요.
아니, 또 친정집에 가요? 결혼하면 출가애인인데 너무 자주 가네요.
이번에 엄마 생신이라서 가는 거예요.
결혼해서도 친정 부모님 생일을 그렇게 매번 챙기면서 다녀야 해요? 평일에 일하는 우리 오빠는 또 운전하면서 처갓집에 가느라 고생하겠네요.
그게 무슨 고생이에요? 부모님 생신 챙기는 건 당연한 거죠.
아니, 제가 말했잖아요. 언니는 출가애인이라고요. 결혼하면 시댁 부모님만 언니 부모님이에요. 그거 모르고 결혼한 거예요? 도대체 가정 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죠?
무슨 소리예요, 아가씨. 저도 우리 엄마 아빠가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 지금 감히 시누이한테 말대꾸하는 거예요? 제 주변에 요즘 시댁 갈 길을 우습게 알던데 저는 그 꼴 못 봐요.
저 시댁을 우습게 보지 않아요.
언니도 알죠? 엄마 아빠가 일하셔서 오빠랑 단둘이서 진짜 힘들게 큰 거? 그래서 정말 특별한 남매라고 또.
알죠? 저도 처음에 아가씨 얼굴 보기 전에 그이가 웬 여자랑 팔짱 끼고 다정하게 가길래 바람핀 줄 알았잖아요.
그러니깐요. 저희 오빠가 그렇게 저를 알들살들 챙겼는데 결혼하고 나니 엄마 아빠는 물론이고 저도 모른 척하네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새언니가 출가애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친정을 다니니까 우리 오빠가 착해서 따라다니느라 고생하잖아요.
네?
아니, 언니가 너무 친정만 챙긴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데 왜 추석에는 친정에 먼저 가고 오지도 않아요?
그건 오빠랑 결혼 전에 약속한 일이에요. 제가 외동딸이기에 부모님이 적적하실 것 같다고 먼저 말한 거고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도 허락하신 일이에요.
이래서 뭘 모른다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워낙에 사람이 좋으니까 그냥 아들이 하는 대로 하자는 거죠. 그게 좋아서 그런 줄 알아요? 진짜 새언니는 눈치가 없네.
그래서요? 도대체 지금 친정 가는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
이제 추석에도 시댁만 오라는 거죠. 뭘 모른 척해요? 요즘 며느리들은 상전이라니깐.
저는 제가 할 도리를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해요? 참 요즘 며느리들처럼 언니도 똑같네요. 진짜 새언니는 복받았다. 우리 엄마 아빠 같은 사람에다가 착하고 직업 좋고 게다가 인물도 좋은 우리 오빠를 남편감으로 삼고. 아무튼 올해 추석에 한번 두고 볼게요.
야, 너 어제 내 동생한테 뭐라고 했냐?
지금 야라고 했어?
그래. 야, 너 뭐라고 했길래 지연이가 울면서 전화 온 거야. 그렇게 착한 애가 너 때문에 힘들다고 하소연 하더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가씨가 뭐라고 해?
지연이가 출가애인인데 친정집에 자주 가는 것 같다고 말했더니 너가 어디서 버릇없이 대드냐고 했다며.
내가 언제 그러한 말을 했어. 나 그런 말 한 적 없어.
그러면 우리 지연이가 없는 말 지어냈겠어? 걔는 너무 곱게 커서 거짓말도 할 줄 모르는 애야. 당신하고 결이 다르다고.
나는 결코 그렇게 말한 적 없어. 당신이 오해한 거야.
무슨 오해. 너 그냥 우리 지연이가 이쁘고 착하고 학벌도 너보다도 좋고 직장도 좋은데 다니고 능력 있는 남자들이 좋다고 쫓아다니니까 배 아파서 그런 거지?
아니라고. 아가씨가 잘 되면 나도 좋지. 내가 왜 배 아파해?
배 아프지. 솔직히 당신이 볼 게 뭐 있어? 처음에는 그저 착하고 우리 부모님이랑 지연이한테 엄청 잘해줄 것 같이 굴어서 결혼했더니 완전히 사기 결혼이야 이거.
다짜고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 솔직히 네가 착하다고 생각하나? 착하다고 하는 거는 우리 지연이 보고 말하는 거야. 너는 진짜 이제 뭐 볼 것도 없다. 자기 엄마 아빠만 알지 시댁 알기를 우습게 알아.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래. 나 그런 적 없다니까.
너 우리 재산 친정집에 다 퍼다 나르고 하는 거 아니야? 너 시댁에 그런 적 있냐? 진짜 우리 지연이가 결혼하기 전에 너랑 하지 말라고 말렸을 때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내가 미쳤어 미쳤지.
당신 그러면 왜 결혼 전에 그렇게 말한 거야?
내가 뭐라고 했는데?
추석에 우리 집 가도 된다고 했잖아. 솔직히 말해. 우리 집 가는 게 불편한 거야?
솔직히 편안하지는 않지.
뭐라고?
솔직히 너무 처가댁에 너무 자주 가는 건 맞잖아. 결혼했으면 출가인인데 우리 엄마는 결혼하고 지연이가 중학교 가고 나서야 처음으로 친정 나들이 했어. 그런데 자기는 아니잖아.
그건 옛날 말이고 왜 내가 그렇게 해야 돼?
왜 화를 내? 당신 웃긴다. 솔직히 우리 집보다도 친정에 자주 가는 건 맞잖아.
그러면 주말마다 시댁 가는 건 뭔데?
그건 부모님이 가게를 하시니까 가서 도와줘야 하는 거지. 아니, 시부모님한테 그 정도 하는 건 며느리의 도리지. 그걸로 생색내는 거냐?
그게 왜 며느리 도리야?
사실 나는 자기가 결혼할 때 명절에 추석에 처가댁에 가고 싶다고 했을 때 이해가 안 되었어. 이건 지연이도 아니라고 말하더라.
또 아가씨가 왜 나오는데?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리고 지연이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지. 정말 내가 얼마나 고생하면서 큰지 알면 시댁에 놔주거라고 하면서 며느리 노릇을 해야지.
아가씨도 그러면 결혼하면 그렇게 해도 되는 거네?
우리 지연이가 얼마나 귀하게 컸는데 그러한 취급을 받아. 말 웃긴다. 너처럼 그냥 막 큰 줄 알아?
우리 부모님이랑 내가 얼마나 애지중지하면서 불면 날아갈까 싶어서 귀하게 키웠다고.
나는 그러면 대충 컸니?
너는 나 아니었으면 이렇게 좋은 집에 어떻게 살겠어? 다 고생하신 우리 부모님이 집 사주고 내가 능력이 되니까 이렇게 풍족하게 사는 거지. 그러면 네가 적어도 고개는 숙이고 살아야지.
어머님은 대출받아서 집 사주신 거라고 하던데? 지금도 갚느라고 허리 휘신다던데?
엄마가 그런 말을 했어?
다 알고 있었어. 그래도 당신이 나 고생시키기 싫어서 그런 거 알고 속으로 고마웠고. 그래서 매주 시댁 가는 것도 아무 말도 안 했던 거야. 그런데 자기가 이렇게 말하면 나는 속상해.
그러면 잘 됐네. 올해부터는 추석에도 시댁에 가고 처가댁에는 가지마. 우리 집에서 해준 만큼 기죽은 듯 살라고.
남편은 그 이후로 완전히 본색을 드러내면서 제가 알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저에게 노골적으로 외모적인 것부터 아가씨랑 비교하면서 막말을 하기 시작했고, 특히 아가씨와 매일같이 톡으로 출가인을 외치면서 친정집에 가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주말마다 시댁에 갈 때에는 예전 모습처럼 세상 다정한 남편처럼 행동했고, 저는 그런 모습에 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심한 일이 생길지는 몰랐습니다.
언니, 지금 또 친정이에요?
저 일하고 있어요.
난 또 친정 간 줄 알았네. 잘 됐다. 나 결혼하려고요.
어머, 아가씨 축하해요.
그래서 말인데 언니네가 우리 본가에 들어가고 그 집 저 줘야겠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건 우리 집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엄마 아빠가 사준 집이죠. 오빠랑 이야기 다 끝냈어요. 그러니까 저 인테리어도 해야 하니 두 달 안에 비워줘요.
아가씨, 그건 아니죠.
왜 아니죠? 이거 우리 엄마 아빠가 사준 거고 오빠가 된다고 했는데 진짜 언니는 이 집에 시집 와서 한 것도 없으면서 이것도 안 해요. 진짜 어이없다. 이걸 반대를 왜 해? 자기 집이야? 이거 명의 우리 오빠 거야. 언니는 아무런 소유권이 없거든?
아가씨 정말 어이없네요. 이건 저하고도 이야기를 하는 게 맞지 않아요?
그 집이 언니 것도 아닌데 내가 왜 허락을 받아야 해? 당신이 뭔데 내가 말을 해야 하냐고?
오빠랑 저랑은 부부예요, 아가씨. 이러한 것은 혼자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요.
아, 진짜 이 여자 말 못 알아먹네. 이거 우리 엄마 아빠가 사준 거라고. 그러니까 내 것도 된다고 이제 말귀 알아듣겠어?
아가씨 결혼하실 분이 능력이 좋다면서요. 그러면 집 사오시면 되겠네요.
그 사람이 뭔데 집을 사와. 내 자존심이 그걸 허락 안 하거든. 왜 내가 너처럼 비굴하게 남자가 사준 집에 들어가서 살아야 해? 나는 그런 거 모르고 컸어.
지금 아가씨 제가 시집 올 때 집 안 사왔다고 그러는 거예요?
당연하지. 너 결혼할 때 사온 거 뭐 있어? 솔직히 집안 살림이고 뭐고 대출받아서 지금 오빠랑 갚고 있고 집도 엄마 아빠가 사준 거잖아.
친정집에 있는 재산이라곤 허름한 시골집 다라며?
그건 저희 부모님 재산이죠. 저랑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너가 우리 오빠랑 결혼해서 이렇게 좋은 집에 살았으면 이제 시댁에서 충성해야지.
아가씨, 저도 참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만해요. 이건 오빠랑 저랑 이야기해볼게요.
무슨 말을 해. 아무튼 나는 두 달 뒤에 공사 들어갈 거고 이제 명절 때 친정 가는 무식한 일도 그만해. 내가 집 비우라고 했잖아. 왜 이사 안 나가?
우리 지연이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
왜 안 나가고 버티고 있어? 오빠 당장 전현이랑 이혼해.
지연아, 그게 무슨 말이야? 아버지가 너 집 안 줘도 된다고 우리한테 그냥 있으라고 하던데?
무슨 소리야 그게?
당신 똑바로 말해봐. 아버지가 그랬다며. 지연이하고도 말 다 해서 따로 말 안 해도 된다며.
이 여자가 어디서 남매끼리 싸움을 붙이는 거야?
아가씨, 출가인이잖아요. 그러니 집은 자기가 스스로 구해야죠. 왜 친정집에 기대요?
뭐라는 거야? 이 집은 우리 오빠 집이라고.
누가 그래요? 이거 제 명의로 된 제 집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야? 이게 왜 당신 명의로 되어 있어?
아가씨가 출가인이라고 절대 친정집에 가지도 말랬는데 글쎄 그 시골집 있지? 거기에 도로가 난다네?
그래서 그게 팔렸어?
우리 부모님은 출가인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신지 나한테 한몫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한테 시세대로 돈 주고 사고 내 명의로 돌렸어.
왜 내 집을 너 마음대로 해?
어머, 이게 왜 아가씨 집이에요? 아버님 어머님 집이지.
그러니까 내 집이라고. 이런 미친년을 봤나? 오빠 당장 이혼해. 진짜 이 여자 너무 싫어. 나야 이 여자야. 빨리 말해.
난 너네 오빠랑 살 생각 없거든? 그리고 네가 그동안 나한테 보낸 카톡 아버님 어머님한테 다 보여드렸어.
뭐라고?
아버님 어머님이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절대 나보고 이제 명절에도 집에 오지 말고 주말에도 오지 말라고 하시더라?
그게 무슨 말이야? 도대체.
말 그대로야. 내가 아버님 어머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아가씨 결혼하면 출가외인이니 절대 친정집에 못 오게 하겠대.
요즘 세상에 출가인이 어딨어.
네가 그랬잖아, 나보고. 그러니 아가씨도 결혼하면 친정집에 얼씬거리지 말고 그 집 귀신으로 살아.
여보, 그래도 그건 아니지.
당신도 똑바로 선택해. 노선 바로 타는 게 좋을 거야. 나야 아니면 당신이 끔뻑 죽는 우리 지연이야?
나랑 진짜 이혼할 거야?
한 번만 더 출가외인이라는 개소리 하거나 특히 나한테 저렇게 막대하는 당신 동생 편들고 이상한 소리 하면 우리는 그날로 바로 갈라서고 남남이야. 확실하게 지금 정리해. 아니면 바로 이혼할 거니까.
지연아, 이제 너도 좀 그만해라.
오빠도 더 이상 네 편 못 들어.
오빠 지금 나한테 화낸 거야?
야, 내가 지금 이혼남 되면 좋겠냐? 그리고 나 이혼하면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너도 제발 이제 좀 언니한테 못되게 굴지 마. 나 못 헤어져.
그동안 세상 착한 남편, 그리고 예의 바른 시누인 줄 알았던 시부모님은 제가 보내드린 카톡의 내용을 보고 매우 놀라셨고 화가 나신 나머지 예비 사돈에게 전화드려서 평생 친정집에 안 보내도 된다고 전화를 하셨어요. 그리고는 철없이 막무가내로 살던 시누이의 경제적인 지원도 끊어버리셨습니다. 이제 결혼하면 너도 출가외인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서 거듭 사과하셨고 남편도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저에게 미안해하며 이제는 집안일도 도와주고 친정집에도 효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저도 상처가 조금이지만 아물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을 들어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사연